그날 서울 한복판 화려한 빌딩 숲 사이로 낡은 유모차를 끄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굽은 허리와 까맣게 때가 탄 손톱, 그리고 구멍난 양말 사이로 보이는 거친 피부는 그녀가 살아온 세월의 무게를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초라한 노인이 사실은 이 거대한 빌딩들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번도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던 어느 위대한 어머니의 처절하고도 완벽한 복수극입니다. 한복순 할머니는 오늘도 새벽 4시만 되면 어김없이 거리로 나섭니다. 길가에 버려진 박스와 빈병을 줍는 것이 그녀의 일과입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거지 할머니라고 부르며 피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만은 낡은 옷차림과 달리 매섭고 깊었습니다. 복순은 시장 어귀에서 아들 진호가 운영하는 회사의 사옥을 올려다보았습니다. 아들은 어머니를 부끄러워했습니다. 아니, 어머니를 증오했습니다. 아버지가 남긴 막대한 유산이 어머니의 이름으로만 묶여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습니다. 진호는 고급 승용차에서 내리며 길가에 서 있던 복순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미간을 찌푸리며 비서에게 속삭였습니다. 저 노인네 또 왔냐며 당장 치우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복순은 아들의 차가운 시선을 정면으로 받아내며 입가에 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친절은 독이 되어 돌아왔고 가장 가까운 아들이 가장 무서운 적이 되어 있었습니다. 진호는 복순에게 다가가 땅바닥에 깡통을 던지며 말했습니다. 제발 내 눈앞에서 사라지라고, 당신 때문에 내 품위가 떨어진다고 말입니다. 복순은 아무 말 없이 아들이 던진 깡통을 주워 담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것은 슬픔 때문이 아니라 결심 때문이었습니다. 복순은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 오늘이 바로 너희들의 가면을 벗길 마지막 날이다. 그녀는 유모차 밑바닥에 숨겨둔 낡은 가죽 가방을 만져보았습니다. 그 안에는 자식들의 운명을 단번에 바꿀 수 있는 황금 열쇠와 인감 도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날 오후 복순의 집으로 딸 수진이 찾아왔습니다. 수진은 집안에 들어서자마자 코를 찌르는 냄새에 진저리를 쳤습니다. 그녀의 목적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어머니의 명의로 된 강남의 땅을 담보로 돈을 빌리는 것이었습니다. 수진은 억지 눈물을 흘리며 복순의 손을 잡았습니다. 엄마, 나 죽게 생겼어. 이번만 도와주면 정말 효도할게. 하지만 복순은 알고 있었습니다. 수진이 이미 그 땅을 가로채기 위해 서류를 위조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가식적인 눈물은 가장 날카로운 칼날이 되어 복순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복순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얘야, 재산은 이미 다 정리했단다. 수진의 눈이 번쩍였습니다. 누구한테 줬냐며 소리를 지르는 딸의 모습에서 복순은 악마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복순은 조용히 벽에 걸린 낡은 가족 사진을 응시했습니다. 사랑은 집착이 되었고 욕망은 괴물이 되었습니다. 수진은 방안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가 숨겨둔 비자금이 분명히 어딘가에 있을 거라 확신했습니다. 그때 거실의 낡은 TV에서 속보가 흘러나왔습니다.
국내 최대 물류 기업인 태양물류의 실소유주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진호와 수지는 그 기사를 보며 침을 삼켰습니다. 그 회장만 잘 잡으면 자신들의 빚과 야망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들이 지금 발로 차고 무시하는 이 노인이 바로 그 태양물류의 창업주 한복순 회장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복순은 갑자기 기침을 크게 하며 바닥에 쓰러지는 척했습니다. 수지는 쓰러진 어머니를 보고도 구급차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어머니의 품속을 뒤져 열쇠를 찾아내려 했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 순간에도 오직 돈만을 생각하는 딸의 손길을 느끼며 복순은 눈을 감고 마지막 눈물을 흘렸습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진호 역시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는 쓰러진 복순을 보고 차갑게 말했습니다. 차라리 지금 가는 게 모두를 위해 편할지도 모른다며 말입니다. 자식들이 돈 가방을 들고 집을 나간 뒤 복순은 천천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인자한 어머니의 모습은 없었습니다. 오직 냉철한 심판자의 눈빛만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복순은 전화를 걸었습니다. 박 비서, 준비된 서류를 집행해. 이제 연극은 끝났다. 그녀는 낡은 누더기를 벗어 던지고 비서가 가져온 고급 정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굽어있던 허리가 꼿꼿하게 펴졌고 거친 손에는 억만금을 호령하는 금색 지팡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다음 날 오전 태양물류 본사 강당에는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진호와 수지는 VIP석에 앉아 새로운 회장의 등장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어머니가 요양병원 차가운 바닥에 버려졌다고 믿고 승리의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때 장내에 장엄한 음악이 흐르고 문이 열렸습니다. 수백 명의 임직원이 허리를 굽혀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그들 사이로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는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진호와 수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강단 위에 선 사람은 어제 자신들이 쓰레기 취급하며 버리고 온 바로 그 어머니였습니다. 복순은 마이크 앞에 서서 자식들을 정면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강당 전체를 울릴 만큼 단호했습니다. 오늘부로 강진호 사장과 강수진 이사의 모든 직위를 해임합니다. 또한 그들이 가로챈 모든 재산은 사회복지재단으로 환원될 것입니다. 진호는 미친 듯이 소리쳤습니다. 이건 무효라고, 치매 걸린 노인의 망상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복순은 미리 준비한 의료 진단서와 지난 10년 동안 자식들이 자신에게 저지른 만행이 담긴 녹취록을 공개했습니다. 화면 가득 아들이 어머니를 발로 차는 장면과 딸이 서류를 위조하는 장면이 재생되었습니다. 장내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부귀영화는 한순간에 신기루였고 탐욕의 대가는 뼈아픈 현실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사채업자들이 강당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수지는 비명을 지르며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진호 역시 횡령 혐의로 대기하고 있던 검찰에 의해 수갑이 채워졌습니다.
복순은 무너져 내리는 자식들을 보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얘들아, 나는 너희에게 돈이 아니라 사람을 가르치고 싶었다. 하지만 너희는 끝내 그 기회를 발로 찼구나. 그런데 여기서 소름 끼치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복순이 모든 재산을 환원하겠다고 발표한 재단의 이사장이 공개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30년 전 진호와 수진 때문에 억울하게 집에서 쫓겨났던 복순의 입양 아들 민수였습니다. 진호와 수진은 민수를 집안의 종처럼 부리다 결국 내쫓았었습니다. 복순은 처음부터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장 착하고 성실했던 민수를 진정한 후계자로 키우기 위해 이 모든 연극을 꾸몄던 것입니다. 복순은 다시 낡은 유모차를 끌고 시장으로 향했습니다. 회장의 자리는 민수에게 넘겨주고 그녀는 다시 평범한 할머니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를 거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가 지나갈 때마다 존경의 눈빛으로 길을 터주었습니다. 진정한 권력은 돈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됨됨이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그녀는 온몸으로 증명했습니다. 복순은 공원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듯 그녀의 마음속에는 깊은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마음이 가난하면 거지요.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이 넉넉하면 진정한 부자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녀의 낡은 유모차에는 이제 폐지가 아니라 세상에서 가장 귀한 가르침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울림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곁에 있는 부모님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도 진호나 수진처럼 소중한 보물을 눈앞에 두고도 알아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돈보다 귀한 것은 사람이고 그 사람 중에서도 으뜸은 나를 낳아준 부모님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